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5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조국 그리고 이광철 그 외 그 윗선들이 재수사 받을 것 같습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관련해서인데요. 이제는 뭐 빠져나갈래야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을 향해서 검찰이 뚜벅뚜벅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고요. 한동훈 장관이 내일 국민의힘 정책의총을 찾는다고 합니다. 출입국 이민청 신설 방안을 설명한다는 건데 사실상 국민의힘에 인사 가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쑤셔보고 있는 이준석, 이제는 이낙연과 함께 가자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요. 사람들은 다 김칫국물 마시고 있구나. 어디서 네가 감히 이낙연을, 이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검 조국과 이광철 재수사 신속 결정 지시, 울산시장 선거 개입 관련입니다. 2018년 울산시장 선거개입 사건 1심 재판에서 문재인 청와대의 하명수사 혐의가 인정된 가운데 검찰이 윗선 의혹을 받는 조국과 이광철의 재수사 여부를 집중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국에 대한 재수사가 되면은 그 윗선인 문재인에 대한 재수사도 이거는 뭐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대검찰청은 서울고검에 재수사 여부를 신속하게 결정하라라고 지시했는데요. 조국 등에 대한 재수사 여부를 검토하는 서울고검 형사부는 판결문, 증인신문조서 등 수사기록을 검토하는 작업에 착수했고 필요할 경우 수사와 공소유지를 맡은 서울중앙지검과도 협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검은 서울고검에 재수사 필요성이 있는지를 신속하게 검토하라고 지시했는데요. 이와 같은 지시는 이원석 검찰총장의 의중이 반영됐다고 합니다. 검찰은 2020년 1월 기소 당시에 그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던 조국과 이광철을 추가 기소할지에 대해서 지금 내부 논의 중이라는 것인데요. 1심 판결에서는 김기현 전 울산시장 관련 청와대 하명수사와 관련해서 당시 민정실 소속이었던 피고인들은 모두 유죄를 받았습니다. 검찰 기소 내용은 문혜주 전 민정수석실 행정관이 이 김기현 시장 관련 첩보를 선임행정관이었던 그 이전 비서관과 그리고 백원우 민정비서관에게 차례로 보고를 하고 백원우가 이 사건을 경찰에 이첩하는 업무를 하는 박형철 전 반부패 비서관에게 관련 첩보를 전달했다라는 구조입니다. 첩보를 생산한 행정관과 전달 하달한 사람은 모두 선거 개입 혐의로 유죄를 받았는데 중간에 있던 이광철이는 역할이 모호해서 기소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업무를 총괄하는 조국이가 하명 수사에 관여했다는 의혹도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검사 출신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조국이 알지 못했다는 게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1심을 담당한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1-3부는 판결에서 박형철 당시 반부패 비서관은 경찰의 수사 상황 보고서를 즉시 백원우 민정비서관과 조국 민정수석에게도 보고되도록 하였다라고 적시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임종석의 경우 무죄가 선고된 후보 매수 의혹에만 연루돼서 재수사 여부 결정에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만약 조국 등에 대한 재수사가 이루어진다면 당시 수사로 좌천된 김태은 서울중앙지검 3차장 산하에 배당될 가능성이 높다는데요. 한마디로 딱 걸린 거죠. 예, 돌고 돌아서 딱 걸려버린 겁니다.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는 거고요. 조국에 대한 수사, 울산 하명에 대한 수사가 확실하게 진행이 된다면은 그 윗선인 문재인까지 깜빵에 넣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법과 원칙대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조국에 대한 재수사가 한 걸음씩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서 조국은 오늘 5.18 광주 묘역에 갔다고 합니다. 5.18 정신을 생각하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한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고히 잠드소서. 뭐 이렇게 지금 방명록에 적었는데요. 지금 조국이는 총선 출마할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 차 있죠. 근데 조국이가 총선 출마한다고 해서 누가 뽑아줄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례정당으로 가겠다는 건데, 비례정당도 1번, 2번, 2번 싸움이 박터지죠. 왜냐면 1번은 여성이고 2번이 남성인데 1번은 조국 쪽에서 뭐 손혜원이든 내세우면 될 거고 2번부터는 이제 남자들은 많으니까 모아놓으면 지들끼리 멱살잡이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멱살잡이 하다가 남는 결론은 다시 또 서로 뿔뿔이 흩어지는 수밖에 없어요. 조국을 빨리 수사해서 끝장을 보고 임종석과 문재인에 대한 수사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상식적으로 문재인의 30년 지기 친구 송철호를 다른 사람들이 알아서 도와줬다? 이게 말이 됩니까? 송철호가 저 사람들의 친구가 아니잖아요. 전혀. 송철호가 선거 때마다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안타까워했던 건 문재인 아닙니까? 문재인의 소원이 송철호가 한번 당선되는 건데 그거 만들어낸 건데 문재인의 소원을 들어준 것 아닙니까?
검찰도 다들 입을 제대로 열지를 않고 구속들을 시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번에 유죄를 계기로 해서 구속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영장 청구를 꼭 해야 됩니다. 그죠? 실형이 선고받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추가 증거를 들이대서 구속영장을 다시 신청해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민주당 선거제 계산기만 두들기고 있습니다. 꼼수 위성정당 방조하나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12월 12일 이제 일주일 후면은 총선 예비 후보자 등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직까지 선거구 획정도 안 돼 있는 겁니다. 야권을 중심으로 비례대표 의석을 노리는 신당 추진 움직임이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대표 방식을 결정하지 않으면서 위성정당이 가능한 준연동형 비례제가 유지될 것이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조국과 송영길 등이 주도하는 신당 창당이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은 선거제 방식을 놓고 좀처럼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는데요. 결정을 미룬 채 정치적 득실만을 따지는 계산기만 두들기고 있어서 사실상 꼼수 위성정당을 방조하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홍익표는 선거제 개편을 두고 약속을 다 지켜야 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정치인이 아무리 약속을 안 지킨대지만 말로 저렇게까지 얘기해야 됩니까? 약속을 다 지키란 말입니까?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 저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옛날에 김대중이 왜 정치 안 한다고 했는데 정치 다시 하십니까? 물어보니까 아니 난 거짓말한 게 아니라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이다 얘기했는데 지금 홍익표도 똑같이 얘기해요. 민주당의 마인드는 약속을 안 지키는 거는 거짓말이 아니다라는 주장입니다. 약속을 지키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지 거짓말이 아닌 건데 약속을 안 지킨 걸로 넘어가려고 해요. 자, 최근 이낙연 등이 이재명의 공약이었던 연동형 비례제를 유지해야 된다고 지적한 데 대해서 반박하고 나선 것이었는데요. 이재명을 비롯해서 민주당은 연동형 비례제와 위성정당 방지를 여러 차례 약속한 바 있어서 병립형 회귀나 위성정당 창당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홍익표는 물론 약속은 지켜야 되는 것이고 때로는 약속을 못 지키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경우에는 당당하게 약속을 못 지키게 되는 상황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사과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홍익표는 당내 의원들 중에 병립형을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연동형 중에서는 위성정당을 하지 말자는 분이 반이고 나머지 반은 위성정당은 아니지만 연합 비례정당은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어서 연합 비례정당에 대한 찬반 입장은 밝히지 않은 채 반대측이나 언론에서 보기에는 변형된 위성정당 아닙니까? 이런 비판이 나오지 않겠냐는 우려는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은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연동형 비례제가 그냥 굳어버릴 가능성이 큰데요. 송영길, 윤석열 퇴진당, 조국 같은 경우는 반윤연대 비례정당 준비하고 있고요. 용혜인도 개혁연합신당이라고 해서 기본소득당의 플러스 알파로 당을 또 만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매정당의 탈을 쓴 위성정당, 송영길 말로는 북한식으로 우당입니다. 한 중진 의원, 이들은 위성정당처럼 나중에 합당은 하지 않고 정책이나 입법 같은 것에서 같이 연대한다는 차원에서 자매정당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국민들 눈높이에서 위성정당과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언제든 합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꼼수 비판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문제가 이것만은 아닙니다. 선거구도 아직 정하지를 못했어요. 특히 선거구 획정 작업이 안 된 것은 정치 신인들, 예비 후보들의 피선거권과 유권자들의 참정권이 훼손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김진표 국회의장이 300명, 현행 의원수 300명에 지역구 253명을 유지하고 비례대표를 47명으로 하는 그 선거구 획정 기준을 먼저 마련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획정위가 선거구 획정안을 제출하면은 국회 정개특위가 검토에 착수하고 이의가 있을 경우 정개특위는 한 차례 획정위에 재획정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현재 경기 하남, 경기 화성을 병, 인천 서구을, 경기 파주갑, 경기 평택갑을 등 인구가 늘어가지고 선거구를 쪼개야 되는 지역이 있고요. 반대로 서울 노원, 부산 남구, 전북 남원 임실, 순창 등은 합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지역 출마를 노리는 후보자들, 특히 정치 신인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으로 분구 가능성 지역인 평택갑을 출마하는 한 인사는 가장 큰 문제는 유권자가 후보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선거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이라면서 획정이 늦어지면 선거 비용을 어디까지 써도 되는지가 불확실해지고 잘못하면 회계에서 상당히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크다라고 토로했습니다.
화성을을 출마 준비 중인 민주당 소속의 예비후보는 1년 전에는 선거구가 획정돼야 총선에 나오려는 사람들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는데 이렇게 확정되면 현역에겐 좋을지 모르지만 신인에게는 상당히 불리하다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신율 명지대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깜깜이 선거는 선거마다 반복되는 문제라면서 예비 출마자조차 모르는데 유권자는 자기 동네에 누가 나올지 예상할 수 있기나 하겠느냐라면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역설했는데요. 지금 선거구도 획정이 안 돼 있어요. 하남이 인구가 많아졌으니까 쪼갤지 그대로 둘지 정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남원은 인구가 없으니까 딴 데서 더 붙여올지 그대로 둘지 이거 지금 남아있는 결정된 게 하나도 없어요. 도대체 국회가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아무 일도 안 하죠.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총선에서 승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례대표도 확정이 안 되고 선거구도 획정이 안 된 상황에서 이준석은 이낙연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준석, 이낙연과 정치적 행보 고민할 수도. 송영길과는 같이 안 할 것처럼 얘기하더니 이낙연과 손을 잡겠대요. 결국에는 이준석의 스펙트럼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소위 말하는 호남 중도 좌파와 눈높이가 맞으니까 이낙연과 손잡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년 총선을 앞두고 신당 창당 작업에 돌입한 이준석이가 자유주의를 구현하고 싶다면서 자기와 비슷한 지향점을 가진 정치 세력과 힘을 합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낙연과 손을 잡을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준석이는 보수 진영에도 자유주의자가 있고 진보 진영에도 자유주의자가 있는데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은 같이 할 수 있다면서 지금까지 보수 정당은 이 두 세력이 결합해서 선거를 치러왔고 그럴 때 이겼다. 그러니까 좌파에 있는 자칭 자유주의자들을 끌어와야 선거에 이긴다. 좌클릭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낙연을 언급합니다. 이낙연 대표가 하고 싶어하는 정치가 무엇인지 지금 문재인 정부의 총리를 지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계승하자는 위치에서 정치를 할 건지 아니면 이낙연이라는 독립된 개체로서 정치를 할 건지 이런 것에 따라 방향성이 다를 수 있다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 좀 더 파악이 되면 이낙연과 정치적 행보에 대한 고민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낙연은 이준석 생각도 안 하는데 이준석이 마치 할배가 얘기하듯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낙연이 어떤 방향을 잡냐에 따라서 내가 이낙연이랑 손을 잡을지 말지를 결정하겠다. 전화가 와야지 내가 보든 말든 하지. 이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대한민국 정치에서 많은 국민들이 바라는 것이 보수가 100% 옳다, 진보가 100% 옳다의 단계는 넘어섰다 생각한다면서 그렇다면은 제발 좀 상식적으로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다면서 저는 그 틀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 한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우파 안 하겠다는 거죠. 우파가 보수가 100% 옳다라는 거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얘기니까 보수도 틀릴 수 있다. 보수다 틀리다. 고로 나는 이낙연과 손을 잡겠다라는 거죠. 자, 조응천 같은 경우는 이낙연과 교감이 없다면서 그 선을 그었었거든요. 오히려 이준석이 이낙연에게 러브콜을 보낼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이낙연이 어떻게 대응할지 뭐 지들끼리 알아서 잘 하겠죠. <laughs> 예, 귀추가 주목되기는 뭘 주목이 되겠습니까? 니들끼리 이제 옛날 손학규 같은 그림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망하는 당, 망하는 정치인의 그림이죠. 저는 빨리빨리 이준석이가 이낙연이랑 손 잡았으면 좋겠어요. 이낙연이도 준석이 한번 상대해봐야죠. 그죠? 얼마나 치가 떨리는지 한번 당해봐야 합니다. 개딸은 비교도 안 돼요. 개딸들은 맨날 청원이나 하지 쟤처럼 대놓고 그냥 욕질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자, 한동훈 장관 내일 국민의힘 정책의총을 찾는다고 합니다. 출입국 이민청 신설 방안을 설명한다는데요. 사실상 국민의힘에 인사 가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 4월 총선 출마가 유력하게 거론되는 한동훈 장관이 국민의힘 의원들과 만나 출입국 이민청 신설 방안을 직접 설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총선 역할론을 두고 여권 내 여러 구상이 오가는 가운데 한동훈 장관이 직접 여당 의원들과 만나는 자리가 열리는 것입니다. 이민청 설립은 총선 출마 가능성이 거론되는 한동훈 장관의 대표 정책이자 마지막 과제로도 점쳐진다는데요. 여권의 한 핵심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동훈 장관이 내일 예정돼 있는 여당 정책의총에 직접 참석해서 출입국 이민관리청 설치 필요성을 직접 설명하고 관련 법안 추진을 위한 논의를 이어가는 것으로 조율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한동훈 장관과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미래 정책과 현안을 두고 자연스럽게 논의하는 과정에서 공감대가 쌓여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한동훈 장관이 추진해온 이민청 설치는 세부 내용이 올해 안에 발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민청의 핵심은 외국인 노동력 공급, 불법 체류 엄단으로 요약됩니다. 한동훈 장관은 그동안 외국인 이민 정책은 대한민국 국민의 삶이 계속되기 위한 불가피한 정책이라는 소신을 강조해왔습니다. 출산 장려만으로 인구 절벽을 극복하기엔 이미 늦었다는 겁니다. 또 총선 출마를 둘러싼 이야기가 오갈지도 주목되는 지점이라는데요. 여당 내에서는 한동훈 장관이 내년 총선에서 선대위원장이나 전국 선거를 주도할 자리에서 기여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일찌감치 형성돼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개각 명단에는 한동훈 장관이 이름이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연말 혹은 연초에 법무부 장관 자리를 내려놓고 정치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법무장관 후임으로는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 박성재 전 서울고검장, 이노공 법무부 차관 등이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김홍일 같은 경우는 방통위원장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게 지금 사실상 내정이다라는 보도가 가짜뉴스일 수도 있다라는 게 유상범 의원의 얘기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다시 법무장관 후보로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한동훈 장관이 그동안 대정부 질문이나 국정감사에서 한동훈 장관의 활약을 여러분들이 여러 번 보셨습니다마는 이번에는 단순히 국정감사가 아니라 국민의힘의 의총회 의원들이 다 모여있는 곳에 등장을 해서 정책 협의를 하겠다는 거니까 사실상 원팀이 되는 첫걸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동훈 장관이 원팀이 되어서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우리가 응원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준석이는 이낙연이나 따라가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준석이 따라가면요, 싸움밖에는 안 나요. 그 간단한 이유가 대장놀이 하기 때문입니다. 이낙연이 자기 급이 있지 이준석이를 갖다가 대장 내세우겠습니까? 둘이서 멱살잡이 하는 거예요. 한번 당해봐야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후에는 인터뷰 있으니까요. 특집 인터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하태경을 박살내는 인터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